안녕하세요. 에너제틱 고쌤입니다. 오늘의 이차함수 에너지 아홉 번째 시간 최대 최소 아주 중요한 개념이죠. 별표 네 개짜리가 되겠, 어, 개념이 되겠습니다. 자, y는 ax-p제곱 플러스 q의 최대값, 최소값. 네. 자, 예를 들기 위해서 요걸 꼭지점의 좌표가 어, 뭐 예를 들어서 이 삼이라 해봅시다. 네. 그러면 여기서 나오게 되는 함수들은 함수값들이 삼, 사, 오. 그러니까 값들이 전부 다 뭐예요? 다 삼 이상이죠. 그럼 존재하는 함수값 중에서 제일, 제일 작은 건 얼마? 삼이다 이거죠. 제일 작은 값을 최소값이라 합니다. 최소값. 최소값이 삼이다. 근데 얼마만큼 커질지 모르잖아요. 정확하게 정할 수 없죠. 정할 수 없는 경우를 없다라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는 최대값이 없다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래프의 모양을 보시죠. 어디로 볼록이에요? 아래로 볼록. 아래로 볼록이면은 가장 아래에 있는 값, 즉 최소값은 존재하지만 여기선 삼, 최대값은 얼마가 될지 정할 수가 없겠네요. 자, 근데 언제 최소값 삼을 갖나요? x가 얼마일 때? 이일 때. 그래서 x가 이일 때 최소값 삼을 갖는다. 두 가지가 중요하겠죠? 어디로 볼록하냐? 이 삼이라고 하는 건 사실 여기에 뭐죠? 꼭지점. 그래서 최대값, 최소값을 찾는 데서도 처음에 a의 부호를 봐주시고 a의 부호에 따라서 아래로 볼록이면 가장 작은 값이 있겠다. 그 다음에 따져야 될 게 무슨 부호? 꼭지, 어, 뭐의 좌표? 꼭지점 좌표. x가 p일 때 q라는 최소값을 가질 수가 있겠다. 한편 요거 요거 위로 볼록인 거 보시면 뭐 예를 들어서 이것도 예를 들어서 이 삼이다 라고 하면 그 모든 함수값들이 삼, 이, 일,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이 전부 다 삼 이하의 값들을 가질 거 아니에요? 어. 그럼 존재하는 값 중에서 삼이라고 하는 건 가장 큰 값일까요? 아니면 가장 작은 값일까요? 가장 큰 값이 삼이죠. 그러니까 최대값이 삼이다. x가 얼마일 때 최대값, x가 얼마일 때? 이일 때 최대값 삼을 갖는다. 여기서 최대값을 갖는 이유는 그래프의 모양이 어디로 볼록이기 때문에 위로 볼록이기 때문에 최대값을 갖는다. 최대 최소를 구하는 데 있어서는 꼭지점을 꼭 구하셔야 되겠군요. 자, 다음 이차 함수의 최대값, 최소값을 구하고 그때 x값을 구하라. 얘는 완전제곱 한번 해볼까요? 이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이 엑스. 완전제곱 하기 위해서 얼마죠? 요거 절반의 제곱한 일. 일은 이. 그럼 빼려면 이를 없애기 위해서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일.
그러면 요거는 뭐 제곱인 거죠? X 플러스 일 제곱 마이너스 삼. 음. 그럼 꼭 좀 그림 한번 그려봅시다. 어디로 볼록? 아래로 볼록. X가 얼마일 때? 마이너스 일일 때 최소값 얼마를 갖는다? 마이너스 삼. 네. 그래서 답은 x는 얼마일 때? 마이너스 일일 때. 일 때. 큰 값은 무수히 많이 큰 값이 있을 수 있고 가장 작은 값이 얼마? 삼을 갖는다. 최소값 minimum value 삼을 갖는다. 최대값은 여기서는 정할 수가 없다. 존재하지 않는다. 네. 이거 할까요? 이거는 마이너스 삼 묶어주시면 x제곱 마이너스 삼으로 나눌 것이니 마이너스 이 엑스, 그 다음 요거 절반의 제곱한 일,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삼, 그걸 상수화시키기 위한 플러스 삼, 상수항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삼, x 요거 절반 마이너스 일 제곱 플러스 오가 되겠습니다. 이걸 이제 쉽게 구하는 방법도 지난 시간 했었죠. 마이너스 이 에이분의 b, a 얼마? 마이너스 삼 에이비씨예요. b는 얼마? 육. 그러면 이, 삼은 육에서 일이 나왔고요. 그 다음에 여기다 일, 일 대입하면 육 더하기 빼기 삼에서 팔 빼기 삼, 오가 나왔군요. 네. 이건 어디로 볼록이죠? 위로 볼록. 꼭점 x좌표가 일일 때 y좌표 오가 되는 거죠. 그러면 모든 값들이 다 오 이하의 값들이라는 얘기잖아요. 있는 값 중에 가장 큰 값이 오라는 얘기죠. 그래서 x가 얼마일 때 특이한 값 오, 즉 무슨 값? 최대값 오를 갖는다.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는다. 없다. 최소값은 존재하지 않는다.
Out of control, yeah. Feeling so energetic.